이렇게 막 방콕 여행 이렇게 치면은 막 나오는 유명한 관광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인스타용에 가는 것 같달까? 물론 유명한 곳이니까 관광지겠지만 아무데나 가는 거 좋아해요. 근데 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고 늘 내가 예상하지 못하는 걸 보고 좀 더 재밌는 여행이 될 수 있다? 그런 거. 오늘은 방콕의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너무 심심해서 아무데나 관광지 가보려고 일단 목적지 없이 나왔고요. 날씨가 시원해서 좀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보이시나요? 긴팔에 긴바지. 아무튼 오늘 좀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저는 보통 가고 싶은 곳을 찾을 때 검색해보거나 이러지 않고 구글 맵을 봅니다. 오늘은 어떤 지역에 가보고 싶을까? 예를 들어 이런 물가에 가보고 싶다. 이러면 이렇게 확대를 해봐요. 이제 클릭을 해보는 거지. 이 시장 재밌겠다. 아니면 물가에 있으면은 뷰가 좋겠다. 여기 베이커리, 카페 이런 데 가보고 싶다. 봐서 여기 되게 뷰가 좋잖아. 헉, 너무 예쁠 것 같고 여기 좋을 것 같다 하면 여기를 찍어놓고 여기를 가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를 가볼 겁니다. 물가 앞에 있는 헬로 놈솥? 아무튼 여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기에 지하철 MRT 티켓인데 귀엽죠? 자석같이 생긴 거? MRT를 타고 이사라팝이라는 역에 내렸는데 여기가 유명한 왓아룬도 있고 그런데 저는 왓아룬은 안 가고 여기 주변에 좀 강가에 동네에 뭐 있는지 보고 싶어요. 역에서 나오니까 여기 이제 먹을 거 파는 요 거리들은 이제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2시라 햇빛이 너무 세네요. 양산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진짜 한 며칠만 태국 살면 까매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덥진 않아요. 진짜 요 며칠이 좀 이상 기후처럼 시원해서 햇빛만 쐬고 전혀 땀이 나진 않습니다. 진짜 오늘 맑고 화창하고 너무 예쁘다. 여기 동네가 뭔가 이렇게 싱그럽고 왜 이렇게 예쁘지? 여기 뭔가 신비의 마을 같아요. 저 고양이들도 왠지 마을을 지킬 것 같아. 우리 마을에 들어오지 말란 말이야. 지금 구글 지도가 요 길을 가랍니다. 비둘기가 너무 많네요. 오씨, 조금 무서워.
오, 되게 물 깨끗해 보이지 않지만 자세히 보면 작은 물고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또 아주 깨끗하지 않은 건 아닌가 봐요. 아니, 좁은 길에 오토바이도 오시고 우체부 아저씨였습니다. 카페 찾아가기 굉장히 힘듭니다. 요런 골목골목을 지나가야 합니다. 골목인지 뭔지. 아무튼 약간 지금 길 잃었어요. 갑자기 수상 가옥을 구경하게 되었어. 갑자기 뛰어내렸어. 진짜 뭐 부서지는 줄 알았어요. 아니야. 갑자기 요 판자 위로 뛰어내려가지고 완전 놀랬어. 이 와중에 슈퍼도 이렇게 있네요. 드디어 뭔가 탈출구를 찾았다. 드디어 길 같은 데로 나왔다. 방콕은 되게 국교로 많이 돼 있어요. 우리 그래도 국교는 힘들어. 여기부터는 구글맵에 길이 없거든요. 아마 이렇게 건물 사이사이로 알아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대로 나 있는 길이 없나 봐요. 왠지 방금 여기서 오토바이가 나온 걸 보니 여기 이제 건물 사이사이로 찾아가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이런 길을 따라가면 나올 것 같잖아. 이래서 구글 맵에는 표시가 안 되나 봐요. 오씨, 길이 없어. 남의 집이야. 중요한 건 저기 그랩 아저씨도 집을 못 찾아서 헤매고 계신다. 여기는 자기 집도 찾기 힘들다. 왠지 여길 것 같지 않나요? 아니, 길이 나올 것 같아. 진짜야. 뭔가 뭐라고 써있잖아, 다? 뭔가 나올 것도 같아. 이거 미로찾기인가요? 여기 진짜 배달 기사님들도 힘들겠는데, 이거? 진짜 길 나와라. 아니, 아니, 점점 가고 있어. 지금 크리스마스라 다 장식한 것 좀 봐요. 예뻐 죽겠다. 그래도 이 골목도 사람들도 다녀. 길 같은 거 찾았다, 그쵸? 저 끝에 왠지 길 같은 거 나왔다. 아니, 더 예쁜 데로 가고 있어요, 점점. 헉, 웬일이야. 저 고양이 뭐야, 멈춰 먹는 거야.
예쁘죠, 여러분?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동네야. 전 이런 데 좋아하거든요. 너무 막 관광지 이런 거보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무슨 되게 예쁜 핑크 사원 같은 게 나왔어요. 이 길의 끝에 제가 찾는 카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물가의 바람이 느껴집니다. 아, 교회네요, 교회. 크리스마스 날에 교회에 잘 찾아왔네. 아니, 드디어 물가를 <laughs> 발견했습니다. 그렇게 오고 싶었던 물가. 진짜 쓰레기 좀 안 버렸으면 좋겠다. 뭐야, 여기 산책하기 되게 좋은 데잖아. 뭐야. 저기 저거 보인다, 와다룬. 저 엄청 유명한 와다룬 보이네요. 어머, 예뻐라. 여기 산책하기 너무 좋다. 강도 좋은데 지금 오느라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얼른 카페를 찾아가지고 뭘 좀 당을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너무 힘듭니다. 여기였습니다. 내가 사진으로 본 곳이 여기잖아. 약간 사기당했다. 아하. 집 아닙니까? 잘 찾아오긴 했습니다. 뭔가 음식과 커피가 있습니다. 좀 토스트류랑 뭐 크리스피 바나나? 여기서 먹는 게 핫한가 본데? 나도 여기서 먹어야 될까? 바깥 자리가 핫하긴 하네요. 조금. 바깥에 앉을래요. 바깥이 좀 좋아 보이네요. 일단 구글에서 봐도 이 메뉴에 태국어로 돼 있고 이름이 달라가지고 잘 못 찾겠네요. 풍경이 좋다기보다 물소리가 시끄러워. 과일 주스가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레몬 아이스티 시켰습니다. 맛있다. 시원하다. 튀김 바나나 엄청 미니 5조각. 에 뭐 초코 비슷한 거를 뿌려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묻혀져 있네요. 진짜 찐 바나나. 에다가 바삭거리는 그 스프링롤 껍데기 같은 거. 바나나 뭐 맛이 없을 수 있습니까? 맛있네요.
저는 뭐랄까, 방콕 여행 이렇게 치면은 막 나오는 유명한 관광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가는 걸 되게 재미없어해요. 그냥 뭐랄까, 인스타용에 가는 것 같달까? 물론 유명한 곳이니까 관광지겠지만, 진짜 방콕에 그래도 몇 달 정도 있었는데 관광지는 사실 많이 안 가본 것 같고, 그냥 요렇게 좀 아무데나 가는 거 좋아해요. 예상하지 못한 뭔가 배경이나 사람들이나 가게 같은 거를, 음식이나 그런 걸 만났을 때 재밌지, 뭔가 막 유명한 데가 막 뭐가 맛있대 해서 가면은 막 한국인들만 가득 있고 그러면은 솔직히 평타는 칠 수 있는데, 맛에 대한 평타는 칠 수 있는데 사실 좀 재미는 없다? 그래서 저는 맛이 있건 없건 좀 이렇게 그냥 지나가다가 아무데나 가는 그런 거를 좋아해요. 되게 핀가? <laughs> 아무튼 원래도 그렇긴 한데, 근데 이런 여행도 이게 시간이 사실 짧으면은 짧은 시간 내에 이제 가장 효율적으로 좋은 걸 봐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좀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있으면 좀 이런 식으로 여행하는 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물론 고생도 할 수 있다, 그런 점은 있지만 대신에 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고 늘 내가 예상하지 못하는 걸 보고 좀 더 재밌는 여행이 될 수 있다? 그런 거. 어디였더라? 길이? 내가 아까 여기서 어디로 들어왔었지? 여기 어디로 들어왔는데? 여기로 들어왔나? 나 여기로 들어왔다. 맞아, 여기로 들어왔어. 여기가 구글맵에 길이 없어요. 개척해야 돼요, 길을. 비둘기 애완동물로 키우는 것도 볼 수 있어요. 밥을 미안, 미안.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날지 마, 날지 마. <laughs> 아이씨. 너네 친구니? 관심 없니? 쟤 똥 싸려고 그런다. 아니네. 땅 왜 파, 근데? 뭐 싼다. 미안해. 너의 노상방뇨를. 내가 실시간으로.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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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인터넷? 뭐야, 인터넷이 뭐야? 뭐야, PC방이야, 뭐야? PC방이다. 저 파란색 의자. 찐이야, 찐. PC방.
<laughs> 아니, PC방인데 회전율을 높인다고요? 무단횡단 아저씨가 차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있어. 먼저 지나가시라고 인심 쓰는 것처럼 보내고 있어요. 진짜 무단횡단 좀 다들 그만했으면 좋겠어. <laughs> 좀 구경이나 가볼까? 뭐야, 고구마 튀김 같은 건데? 고구마가 아닌가?
กินปะทรัฟเฟิลไส้ทุเรียนฮะ10 บาท บ้านฉัน
지금 쟤네가 야, 저 사람 봐 하면서 나 가리켰어. 지금 뭐 방송한다고. 부끄러워. 근데 여자였는데 남자 목소리가 났어.